안녕하세요. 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. 네, 산부인과 전문의 김민경입니다. 오늘은요, 질을 쫀쫀하게 좁혀지는 고주파 질 레이저 리비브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. 리비브 아이시스라고 하는 질 레이저 장비는요, 다파장 알에프 에너지로 열 제어 방식을 통해서 열 에너지를 안전하게 전달해주는 장비입니다. 알에프는 펄스 타이밍이 영 점 영영일 microsecond로 전기화학적 반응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감각신경 섬유나 운동신경 섬유 손상 없이 비침습적으로 조직 내 에너지를 전달해 줄 수 있어서 우리 피부와 점막 조직에 콜라겐 재생을 시킬 수 있는 장비예요. 외음부에는 이 리비브를 시술하게 되면은 림프순환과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콜라겐 생성이 촉진되면서 질 점막이 또 콜라겐으로 차올라오게 되고요. 질 tightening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질 점막이 건강해져서 질건조나 질염이 개선되기도 합니다. 질 전벽과 요도 쪽 조직이 쫀쫀해지면 요실금 증상이 또 호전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외음부의 시술 시에 늘어진 대음순과 질 입구가 리프팅 되면서 탄력이 생기고 컬러도 밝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리비브의 장점은요, 첫 번째로는 한 번의 시술로 고주파 장비의 효과를 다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대부분의 다른 장비는 여러 번에 걸쳐서 해야 하잖아요. 리비브는 한 번의 시술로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유지가 되고, 두 번째는 탄력과 tightening을 동시에 호전시켜서 질 촉감이 부드럽게 쫙 감싸주는 느낌이 듭니다. 세 번째로 외음부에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또 장점인데요. 질 입구 쪽부터 건조해서 관계시 삽입부터 어려운 분들에게는 더 좋은 장비고요. 네 번째로는 시술 시간이 비교적 짧다는 겁니다. 자주 비교되는 비비브는 삼백오십 샷을 하는데 한 칠십 분에서 팔십 분 이상은 소요되거든요. 근데 이 리비브는 사백오십 샷을 하는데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. 다섯 번째는 통증이 거의 없다는 것도 장점이에요. 온도를 제어하는 시스템 때문에 화상의 위험이 없고 에너지를 고르게 넣어줘서 통증 없이 시술이 가능합니다. 여섯 번째는요, 비용도 어, 합리적이에요. 일 회 시술로 육에서 십이 개월 이상 이제 효과가 유지되는데 십이 개월 이상 유지되는 장비가요, 비비브랑 리비브 정도인데요. 각 환자분들마다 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예산이 좀 또 다 다르잖아요. 삼백만 원 전후에 이제 비비브 이 점 영을 하면 좋지만 적은 예산은 아니죠. 물론 미국에서는요, 세 배 정도라서 한국이 정말 비교적 저렴한 거긴 한 거예요. 일곱 번째는 성생활도 제한되지 않는 게 장점이에요.
리비브는 딱히 부작용이라고 할 만한 건 없지만 시술 시에 우리 환자분마다 개인 차이에 따라서 골반 쪽에 에너지가 들어가면서 좀 뻐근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. 대부분은 잠깐이세요. 금방 호전되실 겁니다. 짜잔! 여러분, 오늘 리비브 아이시스 언박싱 했습니다. 모든 팁이라든지 이 제품이 환자분한테 들어가는 거는 다 일회용으로 되어 있는 것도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위생적이고 또 한 분한테만 쓸 수 있어서 안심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. 리비브 팁은 이렇게 이제 팁이 이쪽으로 완전히 음, 꽂아서 한 분한테 사용하게 돼 있고요. 온도 세팅이 이제 오십오 도가 넘어가지 않게 진행하고 에너지가 이제 적절하게 들어가는지 확인하고요. 균일하게 또 에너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아이시스는 어, 따로 전용 젤이 있어요. 네, 이렇게 한 분한테만 쓸 수 있게 개별 포장이 돼 있고요. 질 안쪽으로 짜놓을 수 있게 이렇게 연결돼서 환자분 질 쪽이랑 장비에 미리 어, 도포를 하고 진행을 하게 돼요. 요 리비브 팁으로 질 점막 안쪽으로 한 샷 한 샷, 우리 환자분 꺼진 곳이나 더 약한 곳이 어딘지, 그리고 이제 요실금이 있거나 이런 경우는 이제 요도 쪽으로 더 많이 샷 배분을 하면서 시술이 진행되게 됩니다. 사백오십 샷을 모두 완료가 되면 이제 에너지가 완전히 동일하게 전달되고요. 시술이 완료가 됩니다. 효과가 육 개월이 지나도 콜라겐이 또 리모델링 되고 하면서 효과가 지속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. 사실은 여러분, 저도 당연히 받았습니다. 이 시술을 받고 저도 이제 탄력도라든지 이 안으로 콜라겐이 차올라서 좀 풍성해지는 이런 느낌을 어, 알기 때문에 환자분들한테 설명드릴 수가 있는 거고, 어, 저희가 상담해드린 직원들도 몸소 체험해서 우러나오는 그런 상담을 아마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강남 다움산부인과에서 새롭게 멀티 파장 고주파로 질 타이트닝 레이저 장비인 리비브 아이시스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아프지 않게 티 안 나게 질 건강을 챙기고 싶은 치마 속 이야기 시청자분들에게도 도움 되시길 바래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!